Merhaba benim adım Gun, teşekkür ederim beni gebeso. I'm MC Gun. 欢迎收看 MC Gun TV 啊，我是 MC Gun。今天要给大家带来的是 Show Me the Money 8做的这么一个 cypher，是所有的评委出的这么一个视频。안녕하세요, 저는 MC 건이라고 합니다. 저는 중국인이고요. 중국인인데 왜 한국어를 존나 잘하지라고 의심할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면 저는 한국어를 랩하면서 배웠으니까요. 그럼 오늘 쇼미더머니 8에 이제 사이퍼, 프로듀서 사이퍼 영상이 나왔는데요. 도대체 어떤 화려한 랩을 보여줄 수 있을지 오늘 함께 같이 보겠습니다. 지난번에 7 때도 그렇고 6 때도 그렇고 저도 다 reaction을 했는데요. 이번에 8에도 역시 한번 같이 reaction을 보겠습니다. 네, 좋아요. 지금 프로듀서 분들이 이렇게 다 나와 있는데, BY, 스윙스, 키드밀리, 기리보이, 그리고 버벌진트, 그리고 또 누구 있지? 마미손, 매드클라운드, 마미손. 또 좀 얼굴 봐서는 잘 모르는 래퍼들인가? 래퍼들인가 뭐, 네, 암튼 프로듀서가 나와 있네요. 일단 비트 좋아요. 스윙스 앞장서나요?
Hey boy, it's cold.
편집 어찌 될지 모르지만 baby 증거 봐, get the respect. 14년 아직도 나는 the best. I'm the best, I'm the best. 그래 나 최고의 trendsetter. 그래 나 최고의 trendsetter. 옷도 못 입는데 trendsetter. 질투 열려 악플 fan letter. 유행을 함부로 쫓지 않아. 소독차처럼 뒤로 남기지. 구름처럼 전국에다 발사. 어린애들은 뒤에서 오니 어떻게 내가 여기서 멈춰. 어떻게 내가 여기서 멈춰. 조롱은 영양제 받아먹어. 마음 피자치 난 부활시켜. 돼지는 근육돼지로 변형. 수임 대치 돈까치 대체 지가 공헌했대 도대체 뭘.
<laughs>
머리생이니 넌 진짜 아니야. 내 업적의 일부밖에 다 몰라. 애들 말투 봐 복사함 내요. 우리는 I'm Jane with the plug. 최고는 I'm Jane with the plug. 나 될 거야 21세기 부처. 천상천하 yeah you are 독전. 나 섹시에 정을 갈아엎었어. 길이랑 밀리랑 너무 셌어. 결국 한 팀을 다 갈라놨어. Show me the money 안 나왔을걸. 우리는 I'm Jane with the plug. 최고는 I'm Jane with the plug.
네, 일단 스윙스 부분을 들어봤는데 전반적으로는 자기를 이제 최고의 뭐 트렌드 뭐 이런, 네, 개 같은 아닙니다. 네, 이런 소리를 많이 했는데 후반부에서는 네, 좀 약간 이제 저스트 뮤직을 이렇게 좀 요즘에 최고다, 이런 느낌으로 가사를 쓴 것 같아요. 근데 앞에 부분에도 이렇게 자랑 같지만 되게 그 안티들이 날 뭐 돈가스 그리고 뭐 몸무게 돼지 뭐 이런 쪽으로 가사를 써서 꽤나 좀 유머스럽게 풀어나가는 모습이 좋았습니다. 네. 스윙스는 개인적으로 제가 좀 좋아하는 래퍼이긴 하지만, 근데 이제 요즘에 나오는 노래에 비하면 옛날에 냈던 곡들이 좀 더 귀에 좀 잘 들어온 것 같아요. 요즘에는 좀 약간, 네, 그러네요.
Hey, hey. Yeah, 얻어서 내 배를 채운 내 돈 오해하는 듯이 yeah.
키드밀리.
엄마를 금으로 덕에서 yeah. Shout out to Wayne 내 heart 나 hop on the motherfucking foreign yeah. 몇 명 배 아파 낙대배 나오면 염따도 아닌데 말해지 잠깐만 할 수도 했지만 쓰면 나 배지 나 diamonds huh? Diamonds Blackpink랑 같은 거야 사 난 같지가 않아 squad 다 알거든 래퍼들이 같은 거 코리아는 네 선배라 비래 huh? 네 선배들이 못한 거야 디레 회사 여기 내가 나오는 게 불편한 게 데뷔 기간 때문인 건 뻔하잖아 나를 무시해 huh? If you live it 내가 박세기처럼 말 못해 huh? 내 팀은 준비됐다고 oh come on 3등 내 전방 Grammy the winner를 키워 like over BY more but yeah 2018 영화 에벨라 금을 다 박았어 여기선 기사도 막 또 어떻게 너 취한 채 거리를 다녀 huh? 이제 대화 때 녹음기 켜다 싼 걸 딴 놈들 노려 하이나들이 코마토 자기 신경 쓰지 마라 신경 써봤자 젠도할 거야 yeah. 대화 때 녹음기 켜도 싼 걸 딴 놈들 노려 인정한다면 난 나눠 너나 신경 쓰지 마라 신경 써봤자 난 안 좋아.
아, 네, 키드밀리 부분 아주 좋았습니다. 근데 이제 유럽의 랩을 제가 잘 안 들어서 그런데 요즘 이게 허, 허, 허 이게 좀 유행인가요? 아니면 키드밀리에서 이게 유행이 시작된 건가요? 요즘 중국 버전, 제가 중국인이기 때문에 중국 버전의 그 쇼미더머니 중국판 있잖아요. Rap of China. 거기에서 지금 아주 저 한참 방송 중인데 거기에서도 래퍼들이 되게 허허허 이 노래를 많이, 아, 이 소리를 많이 내더라고요. 그래서 혹시 키드밀리에서 나오는 이 효과음이 아닌가. 그리고 키드밀리 이 랩에서 어떤 느낌을 받았냐면, 지난번에 쇼미에서 제작한 그 엠넷에서 제작한 그거 있잖아요. 단독으로 쇼미더머니 8을 홍보하는 그 키드밀리 영상, 옥상에선가? 아무튼 사람들이 둘러싸가지고 그 가운데에서 이렇게 랩하는 거, 그 부분이 생각났어요. 약간 비슷한 그 flow 가지면서, 네, 익숙한 느낌이 들었어요. 그렇게 생소하지 않았어요.
덤벼라 버벌진트 졸개들아. 그날을 기억해.
드디어 매드 클라운드 나오나요?
청심을 넘어서 시녀 내 평짜리 방바닥엔 바퀴벌레 커피를 식었고 소화제를 씹었네. 엄마한테 전화를 걸어봐. 별일 없네. 꿈과 숨바꼭질 술래며 귀엽네. 잠들지를 못해. 그래도 보통 give up yeah. 24 따따라 하루 더 삐딱하게 바지 내리고 신었네. 더러워진 벌레 끈 묶고 뛰었네. 오케이 오케이. 빌어먹을 뭐 넘어지건 말건 빌어먹을 집 멀어지건 말건 빌어먹을 돈 벌어지던 말던 yeah. 왜냐면 yeah. My mama says some get that though. Make a lot of money, oh is that so? Okay 엄마 성공해. 금리 받고 올게. I'ma shoot these bitches with my shiny ding dang dong. My mama says some get that though.
Hook이 좋아요. Hook이 좋아요.
Make a lot of money, oh.
Is that so?
Yes, so.
오케이 엄마 성공해요.
예, 엄니.
금리 받고 올게. I'ma shoot these bitches with my shiny ding dang dong.
띵, 땡, 또. 아, 네. 매드클라운드, 그냥 마미손이라고 부를게요. 랩을 이런 식으로 하려면 그냥 마미손 마스크 그 뭐지? 그거를 쓰고 나오는 게 더 좋을 것 같았는데, 근데 좀 이게 얼굴이 나와야 되기 때문에. 근데 랩 스타일은 여전히 이제 그 원래 있었던 매드클라운드 그런 느낌을 벗어나서 약간 마미손이랑 짬뽕 된 느낌에서 그런 게 좀 있었던 것 같아요. 근데 hook에서 좀 살렸는데 hook이 약간 네, 좋았어요. 그리고 개인적으로 매드클라운드 그 쇼미더머니 7에서 나온 것 같은데 트랩 7에서 그 불구덩이에서 탈락한 거 아닌가요? 그러니까 약간 저희가 랩을 하는 사람들 보면 그 스튜디오 래퍼가 있고 약간 현장 래퍼도 있고, 야 스윈스 같은 스타일이 약간 현장 래퍼 이렇게 막 그 흥분하고 그런 사람들 있잖아요. 현장에서 막상 이렇게 공연을 하면 좀 더 잘하게 되는 그런 스타일이고, 매드클라운드는 역시 약간 <laughs> 녹음을 하거나 스튜디오에서 이렇게 작업하는 스타일인 것 같아요. 현장에서는 안 되고 이거는 나쁘지 않게 들었습니다. 네. 그냥, 네. 비트가 바뀌었네요. 기리보인가요? 머리 스타일 바뀌어가지고 지금 반반으로 가른 것 같은데 반은 빨간색, 반은 <laughs> 검정색이네요. 이거 무슨,
What? 죽이는 랩, 죽이는 랩, 널 죽이는 랩, 죽이는 넷, 난 죽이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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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 죽이는 랩, 죽이는 새 신발. 몸에는 black, 손목엔 F, 다리엔 세 줄. Yeah. 울버린 같아 나의 상태 비상사태 비상해 비상해 비상사태 이상하대 나 이상하대 그러면 나는 더 이상할게.
여전히 가사를 그냥 막 쓴 거죠.
우주비행 바쁘게 우주시에서 스타워즈 포스가 깼어. 내 포스는 back 내 는 쉬어 집에서 기리보이 수고했어. 내 앞에서 커리어 말하면 멍충이 내 보스를 넘어 난 꽁충이 국힙에 수많은 송충이 여기는 필요해 허준이 뛰는 놈 위에 난 거북이 춘선이 여기를 먹었지 선배들 허리를 접었지 랩이 왜 몸에 막 써주니 아이스체인 우리 집 얼음 냉장고 앨범 내 쇼미에 누워서 돈이나 세자고 아이스체인 우리 집 얼음 냉장고 앨범 내 쇼미더머니 돈이 막 샌다고 yeah.
근데 머리가 볼수록 좀 적응이 되네요. 이게 괜찮네. 기리보이 괜찮네. 뒤에 더 있어요?
Funny how time flies.
아니네.
기리보이가 그 가사, 그러니까 저의 reaction 보고 약간 시원치 않다라고 생각할 수 있을까봐 제가 미리 말씀드린 건데, 저는 오로지 외국인 입장에서, 전 중국인이기 때문에 저의 시선에서 바라보는 기리보이는 제가 잘 알지도 못하고, 제가 봤을 때는 약간 가사의 내용에 집중 안 하고 그 자기만의 flow, 자기만의 그 리듬감을 드러내기 좋아하는 그런 래퍼인 것 같아요. 그래서 예전에 작품 냈던 작품들을 보면 늘 그랬고요. 그리고 Flexy라는 노래도 거기에서도 약간 가사에 집중하지 않고 그 리듬감 그리고 호흡을 짜는 데에서 되게 신경 많이 쓴 것 같아요. 이번에도 가사에는 딱히 저는 그렇게 의미 있지 않다고 봤어요. 그래서 리듬은 좋았어요. 그래서 다음에 나오는 버벌진트가 되게 기대되는데, 왜냐면 버벌진트는 저는 <laughs> 뭐 이게 왜 이번에 나왔을까라는 의문을 갖고 이렇게 한번 볼게요.
삶의 속도는 빨라져만 가. 남아있어 잔상 시즌 4 아마도 3차. 처음 반한 비화가 이제 나와 심사봐. 이런 긴장감 팬심이랄까. Yeah, I'm a fan. 항상 그랬지. Get it boy fan, Millie fan, Moon swings 다 아는 얘기 말이 박지한 사실 이젠 내 자리 성공한 덕후. 내가 꾸었던 꿈 현실로 만드는 영웅들 사이에 조그만 틈 상관없어 경로 대석이라도 모두 다를 거야 해석이 야너 두 개의 꼬리표 몇 해가 지나도 나 따라올 거란 걸 알아. 내 잘못 내가 만든 거니까 문제적인 타도 제발 내게 쓴 댓글을 달아. Yeah. Bittersweet, I forgot though. 잊지 않아 nice sins, one strike 그날을 반복하지 않아 달라 이젠.
아, 네, 버벌진트, 뭐 어떻게 말해야 되지? 이거 좀 약한데 그냥 약해요. 뭐 이런 스타일을 좋아하는 사람은 분명히 있겠지만 제가 뭐 나쁘게 뭐 이렇게 말한 건 아닌데, 그냥 이 랩할 때 이거 표정 있잖아요. 이런 퍼포먼스 같은 거를 보면 되게 좀 약간 안 맞아. 왜냐면 좀 표정도 약간 이렇게 좀 소박해 보이고, 그리고 입도 잘 안 벌린 것 같고, 그리고 리듬, 그 뭐지? flow도가 별거 없어요. 따라다라 따라다라 뭐 이런 단순한 flow 가지고는 제가 보기엔 좀 약한 것 같아서, 뭐 좋아하는 사람들 분명히 있겠지만 저는 좀 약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그녀와 난 eye contact. 왜냐면은 나는 eye contact로만 다루는 게 나의 선택.
어우, BY.
나의 Nice I rap, nice I step, nice on stage 위에 mic.
다시 한번 들을게요. 어디서 많이 듣던 flow라서 어디서 들어봤지?
그녀와 난 eye contact. 왜냐면은 나는 아이콘 팩트로만 다루는 게 나의 선택. Nice I fit, nice I rap, nice I step, nice on stage 위에 mic 앞에 나의 산책. 너가 날 때나 미리 와 있던데 너가 있는데 내가 있던데 say something. 나는 너를 볼 수가 없어. Show money Nike. 내 영향력 이름 나는 only God 임진. 실시간으로 상황을 지켜보는 비와 너의 팬마저 나 때문에 성경책을 핀다. 유일무이 우승 신드롬 지금은 프로듀서.
성경책을 핀다.
내 과거 기억해 네 번째 시즌의 loser.
Loser,
이제 국가대표 래퍼 객석에는 국가 원수.
원수,
내 휴대폰에 적은 가사 검토하는 정부 오이코 날 만나 beatmaker to hitmaker.
검토하는 정부,
비와 공연 오는 소녀들은 다 웨이퍼.
왜,
우린 이미 이긴 듯이 조개 실실 전설을 마주 못하는 넌 그냥 토끼 Kill Bill.
시절, 킬빌. 이렇게 끝나네요. 일단 비바이는 제가 쇼미 5 때, 맞죠? 5? 씨잼이랑 같이 나와서 되게 아름다운 드라마 같은 그런 장면을 만들어서 엠넷에서 만들었죠. 그래서 그거를 보고 나서 되게 괜찮은 래퍼다라고 생각했는데, 그 나중에 나온 작품, 그리고 그 얼마 전에 그 엠비씨인가 거기서 킬빌이라는 프로그램을 봤어요. 제가 그 아까도 가사에 언급한 것 같은데 마지막 킬빌. 그래서 그 프로그램 보면서 경연을 하는데 어쩌면 그 flow가 초반에 아까 방금 전에도 그래가 도입 부분에서 이렇게 따다다다 따다다 이거 되게 잘하지만 너무 똑같아. 그래서 <laughs> 그 말이 생각났어요. 그 킬빌에서 제시가 말한 거 <laughs> 너무 똑같아. <laughs> 계속 늘 하던 거 하면 사람들이 지루하고 재미없어 할 거다. 뭐 그런 말이 지금 생각났어요. 그래서 지금 쭉 다 봤는데 저는 좀 그 작년에 그 사이퍼 영상을 비교하면 좀 더 약한 것 같고, 왜냐면 작년에 제가 기리보이 그 사이퍼 때 했던 거 되게 인상 깊게 들었거든요. 근데 밑에 댓글을 보니까 기리보이에 대한 평가가 그렇게 좋지는 않더라고요. 근데 저는 되게 좋게 들었어요. 근데 이번에 기리보이가 지난번보다 못한 것 같고, 그냥 솔직하게 말할게요. 지난번보다 못한 것 같고, 그리고 키드밀리는 그 몇 달 전인가? 그 <laughs> 옥상에서 한 그 영상이 먼저 나와버려가지고 그때랑 너무 비슷하고, 그리고 그때가 좀 더 듣기 좋았던 것 같아요. 처음 들어서 그런 건지. 그리고 스윙스는 여전하게 그런 거고, 스윙스는 말할 거 없어요. 그리고 버벌진트는 평가할 거 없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또 누가 나왔지? 여기서 매드클라운드, 마미손 같은 경우에는 되게 어려운 그 캐릭터에서 또 다시 어떻게 보면 정상으로 돌아온 거잖아요. 정상인으로 돌아와서 랩을 이 정도로 한 거면 사실 꽤 나쁘지 않다고 생각해요. 저는 매드클라운드 랩을 아까 잘 들었어요. 그리고 BY는 방금 말했듯이 너무 똑같은 그런 게 있어서, 근데 마지막에 좀 리듬감 있게 flow 좀 재밌게 구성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저도 랩을 좋아하는 사람으로서 이 정도를 느낌을 받을 수 있어서 이렇게 솔직하게 얘기한 건데, 저에 대한 reaction 갖고 너무 많이 그렇게 너무 신경 쓰지 마시고, 여러분들 다 여러분의 각자의 판단이 있으니까 그냥 재밌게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번에 쇼미더머니 8에서 도대체 어떤 드라마틱한 장면이 이루어질지, 어떤 훌륭한 래퍼들이 또 다시 탄생할지, 이거를 저희 같이 한번 지켜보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까지 MC 건이었습니다.